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스키비티 토일렛 60편이 유출이 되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아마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생각보다 엄청난 떡밥의 유출이라 이거를 그냥 넘어가기에는 너무 아쉬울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영상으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빠르게 어떤 영상인지 일단은 59편을 빠르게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Let's go! 자, 이게 이제 59편인데 벌써부터 지금 뭐냐, 토일렛들이 카메라맨들이 있는 진영을 침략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번에 우리 팀으로 돌아온 타이탄 스피커맨과 타이탄 카메라맨이 있기 때문에 더 이상 토일렛들이 두렵지가 않거든요. 지금 이거를 역전시키기에는 얘네들이 너무 역부족이기 때문에 사실상 거의 카메라맨들의 승리가 확정시 되었었죠. 여기까지만 보면 지금 막 스피커맨들 다 나오고 지금 막 카메라맨들 다 나오기 시작했어요. 아주 그냥 춤추고 거의 뭐 승리의 분위기인데, 자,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전우애를 느끼면서 이번 편 59편이 끝났었죠. 아마 여기까지 보시면은 이제 엔딩 아니냐, 거의 뭐 토일렛들이 지금 다 져가고 있는데 이거 뭐 어떻게 반전을 일으킬 수 있냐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는데, 이번에 60편 유출이 이 모든 내용을 뒤집어 버릴 만한 유출 내용이 공개가 되어버렸습니다. 자, 일단 빠르게 유출 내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은 이제 이게 유출된 사진인데 이것만 보시면은 뭔가 좀 의아하실 겁니다. 약간 지맨 토일렛이 지금 엄청 얼굴을 찡그리면서 무언가를 바라보고 있죠. 자, 일단은 이것만 보여드리면 여러분들이 이해가 잘 안 될 거예요. 빠르게 다음 영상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직접적으로 공개된 유출 사진인데 여기가 이제 디스코드 서버입니다. 스키비티 토일렛을 이제 어느 정도 운영하고 있는 그런 디스코드 서버인데, 그 디스코드 서버의 운영자인 아르밍이라는 분이 저 대사와 함께 이 사진을 올리게 됩니다. 자, 근데 저 대사를 자세히 보면은 저거를 번역해보면 이제 막 시작했다라는 번역이 나오게 되는데, 이 사진과 함께 막 시작했다라는 이 대사를 같이 넣은 걸 보면은 더욱더 강력한 지맨 토일렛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해외에서도 이 사진으로 지금 많은 분들이 예측하고 있고 많은 유튜버 분들이 엄청난 분석을 하고 계시는데, 과연 우리 시청자분들은 이 사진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그리고 진짜로 제가 예측했던 것처럼 모든 상황을 역전시켜버릴 수 있는 그런 지맨 토일렛이 등장할지 많은 기대가 되는데요. 그리고 아마 스키비티 토일렛 60편이 오늘 새벽쯤에 나오지 않을까 또 예상을 해봅니다. 그때까지 여러분들도 과연 이 사진의 의미가 무엇인지 같이 예측해보면은 정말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만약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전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과 함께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